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한 낚시꾼 고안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한 낚시꾼 고환자입니다. 금일도 포인트 도착했고 바로 시작할게요.
무늬 포인트와 겹쳐서 병행하는 것이지 무늬배가 아니에요. 문어봉돌에 맞춰서 흘러가기 때문에 좀 힘들지만 그 안에서 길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노란 땡땡이 넣어놨거든요. 아, 아까 핑크색은 벌써 딱총 한번 났고 애기 한번 바꿔봤어요. 입질을 보면서 끌고 올 때 바이트를 얼마나 받는지 확인을 하고,
무늬오징어는 두 종류 끝판왕이고 패턴이 계속 바뀌어요. 선호하는 색상도 바뀌고 매일 새롭게 문제를 풀어가는 게임입니다.
방송 보고 오시는 분들 있는데 입에는 메인이 문어예요. 문어 빼서 우리가 무늬를 하는 거지 그 무늬 안 나온다고 뭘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잡아내야 돼. 못 잡은 거는 패자무언이야. 선비가 육만 원, 팔만 원 요 사이인데 뭐 무늬가 나오네 마네 그러면 안 돼요. 아, 여, 여전히 발밑에서는 못 받는다. 음. 이거 문어배, 문어배. 포인트가 거제 이제 가배 쪽은 문어 포인트랑 무늬 포인트랑 겹쳐요. 겸사겸사 우리가 싸게 하는 거지. 여기서 뭐 조과를 바라면 안 됩니다. 대신 문어 조과는 바래야지. 대상어가 문어니까.
이거는 역조류이기 때문에 드랙 좀 쪼고 액션 빡빡 내야 돼. 아, 딱 방금 바닥 아닌 것 같은데 뭐 한 방 맞았는데. 따라와라. 아이고야, 야, 이거, 이거, 씨, 문이다. 바닥 아니다. 가만히 따라온다. 안아라. 자, 무늬는 있어요. 무늬 들어왔어요. 아, 아, 그 두 번 따라왔었는데 세 번 안 오네. 무늬 있어요. 백 미터 한 마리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걸렸잖아. 무늬라, 무늬. 예, 내가 못 잡아도 계속 끌어와야 돼, 선탑은.
몇 마리를 잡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샤클이 원본 그대로 넣어둡니다. 보세요. 드래그로 찍찍하는 게 아니라 로드로 에기를 말아서 쳐올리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찹찹찹 쳐올리는 겁니다. 드래그만 찍찍 풀려가지고는 에기가 높게 안 떠요. 순간적으로 하이 피치 빡빡빡 넣어야 돼요.
아, 완전 저 부표 썩었잖아요. 조업을 안 해갖고. 아예 뭐, 먹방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가지고. 방송마다 특색이 있으니까. 그럼 먹방하면 나는 언제 쉬어? <laughs> 낮에 학꽁치 했고, 먹방 해드렸고, 지금 배 타고 있는데 그럼 나는 언제 쉬어? 나는 지금처럼만 늘어나면 돼요. 딱 좋아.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그러면 내가 방, 그 먹방 할만 하지.
꼬임 없는 채비 좋아. 어, 또 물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꼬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삼치가 물고 째는 게 있어요. 삼치 때문에 한 두 번 썰린 것 같고, 마스 히터 째는 게 있어요. 삼치 때문에 한 두 번 썰린 것 같고, 마스 히터. 와, 따 좋다. 좋다, 좋다. 오, 드랙 나가는 거 보소. 삼치인가? 힘이 너무 좋은데? <laughs> 일단 올려보자. 그렇다. 또 이 수동에 손맛이 있어요. 드랙이 찍찍 나간다. 와. 어이구야.
에, 갈치 같은데. 자, 올려볼게요. 둘. 아, 진짜 방금도 제 거는 리플레이가 되거든요. 입질 보시면 입질이 막 시원하지가 않아. 어, 일단 한 마리 히트. 음, 갈치만 사지 안 되겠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삼치일 것 같아. 오, 갈치다. 대치. 우와, 따마. 오지 나왔다, 오지. 우와, 따 크다. 완전 크다. 오지다, 오지. 삼치인 줄 알았네, 씨. 와, 잘, 꼬리 치는 게 찰팍찰팍 하죠? 씨알 멋지네. 들고 있다 받았거든요. 오. 아, 좋습니다. 오십팔! 어, 아, 씨알 좋다. 와, 씨, 오지다. 손 안 보이죠? 오지 멋지다.
야, 뭐,
네.
야, 사이즈 좋다.
딱 뻗어보세요. 아니, 약간 이래요.
그런 거, 그런 거 수, 그런 거
네.
아니, 여기 좀
수만
잡아드릴까요?
약간 비스무리하게.
미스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약간 손만 약간 뻗어갖고, 오지 만들고 손 약간 뻗어갖고, 약간 손 밑에 잡고요.
대각선으로. 어휴.
그래 잡으면 좀 작아 보여서.
아, 뭐, 편하게 하십시오.
예, 됐습니다.
이 꼴랑대가 좀 돼 죽겠는데 자꾸 뭐 시키고.
감사합니다. 와, 이 봐라, 이게. 으앙, 캉. 입 봐라, 입. 오지다, 오지. 야, 멋지다, 씨알. 살아있죠? 입 크기가 나요, 입 크기가. 삼치인 줄 알았다, 씨.
애기는 녹색. 어따, 마. 아, 어디 갔노, 얘들. 헤헤헤, 왔다. 아, 뭔데? 이 무늬 느낌이 아닌데? 무늬 느낌이 아닌데? 어, 무늬 맞다. 왔다, 왔다.
아유, 감자만 올라도 감자도 아직
아하.
저런 게 아직까지 있단 말이가.
마수거리. 그래, 이게 있으니까 이카 펀치는 제대로 맞았네. 띵. 자, 왔다.
아이고, 계란, 계란. 이가버스 정방으로 맞았어요. 예, 무늬가 아닌 것 같은 게 잘피가 하나 걸려가지고, 아, 무늬 느낌이 아니더라고. 아무튼 마수거리 끊었습니다. 무늬 일. 우, 추워. 옷 입자 감기 들겠다. 예, 열혈로 하기에는 너무 춥다. 추워, 추워. 감기 들기 싫으니까. 내 품 안에 있어요. 머리 감고 싶다. 나는 왜 낚시 유튜브를 택해가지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아, 진짜요? 대박, 대박. 나갔을 때도 잘 나오더라. 팁런하면서도 갑오징어가 잘 나왔으니까. 네, 아쉽게도 저는 가비를 하지 않는다는 거. 나는 무늬를 잡고 갑오징어랑 바꿔 먹으면 되거든. 우리 삐약이 친구가 지금 열심히 잡고 있어요. 삐약이랑 바꿔 먹으면 되니까. 문어 걸리면 못 뜯어, 못 뜯어. 머리 맞춰보면 지가 안 아프거든요. 방금 거는 통발 같고. 터지면 쇼크리더는 늘 말하지만은 에기를 아끼는 방법. 시가 그랜드맥스. 요거 쓰면 에기 아낍니다. 어, 채채님 어서와요. 오랜만이요. 추워요. 저 우이 입고 있어요. 입으면 덥고 벗으면 춥고. 선탑이면 개빨 사이다에 다 쑤시겠는데. 아, 겁나 맛있죠? 완전 맛있죠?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거로 구이를 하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배에서 먹는 버터구이고요. 비주얼 끝내주죠.
바닥 말고 한번 때려라 이쯤이 뭐 이마에 끌고 왔는데. 음. 사람 무늬로 버터구이를 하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 발밑에서 안 때려, 안 때려. 발밑에서 안 때려. 통발 사이. 뭐이고. 땡겨라, 좀. 때리거나 땡겨라.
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아, 안 때리네. 고약하네, 고약해. 그거 압니까? 배에서 유일하게 잡은 사람이 저인 거. 근데 사이즈가 계란이라. 왔다, 왔다! 왔다! 오징어다! 히트! 문입니다! 무늬 히트! 선장님한테 가까이 가야지. 오케이! 사이즈 됐고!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힘들었다. 우리 카메라 한번 보여줄게요. 아이고, 뺐다, 뺐다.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요. 고구마 하나. 아이고, 손이야.
자, 한번 카메라 보여주세요.
에, 에. 자, 예쁘게 생겼죠? 고구마 하나. 유후. 됐어, 귀하다, 귀해. 그렇죠.
두 종류 끝판왕이고 매일 출조하다 보니 안 나올 때는 엄청 좋아하대요. 어항기도 재밌어요.
왔다, 왔다, 왔다. 아니다, 바닥이다. 문어다. 올라오는데 문어다. 으흐, 문어. 어이구야, 너 왜 나왔노? 아, 그래도 계란 하나, 고구마 하나, 감자랑 무도 보여드릴게요. 그 키로 한번 놔주면 좋고, 기존의 거는 요런 식의 고리가 도장이 잘 났잖아요. 카라빈으로 돼 있어요. 아, 이거 내가 뜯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자, 요래 돼 있어요, 요래. 간지나죠? 적극 추천함.
반대로 가네. 내가 반대로 가네.
와, 딱 한 방 맞았는데. 한 마리 있다. 따라와라. 왔다, 왔다, 히트! 따라왔어, 따라왔어. 뭐야, 한 마리 있었는데.
히트.
오케이. 문이죠.
드롭형 되지요?
되지요. 아, 따, 따라왔어, 따라왔어.
아이고, 크다, 커. <laughs>
자, 종류별로 모든 시장, 계란, 감자, 고구마 다 잡았다.
왔어! 히트! 이거 사이즈 된다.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고구마 하나 추가. 아이, 감자, 감자.
오, 우리 히트.
자, 이값번치 정빵, 빵! 고구마랑 임마하고 감자.
이쪽으로.
히트, 히트. 네 마리. 아, 아이고야, 쇼바이트. 방금 왔었는데, 쭉 당겼는데. 아, 잠깐만. 뭐고? 풀떼기. 야, 우리 팀러나마 이런 생명체까지 느껴야 돼. 참 어려운 게임이라. 응, 아니, 이거는 불가사리. 야도, 야도 움직이거든요. 먹이 활동을 해. 불가사리, 불가사리. 우리는 저런 것까지 다 느껴야 되거든요. 요것도 보시면은 퍼플인데 상처 보이죠? 많이 뽑아 먹었거든. 요것도 좋아요. 야, 근데 헤드가 이십이다. 이거 안 된다. 세핑 넣어주자. 헤드가 이십이다. 헤드가 이십. 좀 밝은 게 먹는 것 같아갖고 요거로 갑니다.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마리 잡아놨어요. 어, 좀 날이 힘든데 그래도 무늬가 나와주네요. 자, 요거 헤드 없이, 야, 요거만 버전원 체리 삼십 그램짜리. 예민해요. 때리긴 때리는데 아, 안 걸려, 안 걸려. 왔다. 히트. 아, 애긴가? 아, 저는 고기인 것 같은데요. 자, 빼주셔야 돼요. 고기 있어요.
무늬 맞다. 짠짠.
아이고, 무늬, 꼴뚜기 히트, 꼴뚜기.
<laughs>
아이고, 축하합니다. 물 한번 올라왔다.
나이스, 나이스. 체리네, 체리. 다섯 마리. 왔다. 오, 예. 오고 간다. 됐어, 됐어. 예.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고구마 하나 더 왔어. 자, 한번, 왔다. 요거는 무와 고구마 사이. 왔다. 왔다, 힘들었다. 그만 놓아줄래? 카메라로 가야 되는데. 이 새끼 물 쏠라고 각 잡고 있네. 야. 아따, 마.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따. 자, 무와 고구마 사이. 좋다. 폴링 바이트 길게 만들라고요. 이런 식으로 놓고 하나, 둘, 셋 하면 길잖아요. 근데 비거리가 좋기 때문에 사선으로 바닥 찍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바닥 찍는데 한참 걸리잖아요. 바닥 찍었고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가비 하나. 이거 무락해도 되, 되는데 그냥 고구마랑 갈게요. 요거 고구마 하나, 감자 세 개, 계란 하나, 총 일곱 마리, 문어까지 여덟 마리. 자, 여러분 마무리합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안녕.
내 맛대로 해라.
각자 일 인분씩. 투투 형님은 또 회를 썰어주시고, 저는 다른 거 없이 그냥 자신 있는 요리 하나. 자, 네.
기분 나쁘다. 요즘에.
오리탕까지. 자, 감성돔 뭐 정말 많이 먹어봐서 그렇게 호감이 없는데 잘 보세요.
형수 형님
테이블이에요. 와, 막 살이 흔들린다. 죽는다 이거는.
에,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아, 이건 진짜 죽는다. 바로 잡아온 감성돔 접시 미치죠?
행가 행가 행가. 한번 행가갖고 저 랭크를 한번 행가.
이래 싸먹고 뭐 죽습니다. 이거 진짜 감성돔 맛있어요. 살 진짜 좋아요.
막 뭐라 간다.
육회까지. 저쪽은 제가 어제 잡은 학꽁치.
갔으면은 내 살 뻔했네요.
바로 저 옆에 있는 사람도 오라 해도 안 오는데 뭐 할진다 꼰장이.
어제 잡은 학꽁치.
니 도자리 있잖아. 깨 안 뿌려주노.
깨주세요.
거기 안 쓰니까. 그렇지. 아, 그거는 정확합니다. 안주 먹는 거하고 천지 차이다.
육회가 먹고 싶어서 일하기가 싫더라. <laughs> 내 안주.
근데
이야, 사진 잘 찍으신다.
알탕 술을 어찌나 많이 먹었는지 끝.
새끼, 내가
아, 이래 먹는구나.
눈가리부터 파먹네.
갔네 갔어. 야, 이거 사냥 안 할 줄 알았더만 대번에 잡아먹네. 어허이, 다 파먹네.
파먹, 파먹다, 이거.
이야, 노련하대. 수조 다 망가뜨릴 것 같아서 바로 잡아버렸어요. 온다. 보이죠? 온다. 보이죠? 히트. 걸었어. 오이고, 요건 조금 힘쓰네. 아, 낚싯대 휨새가 안 보여서 좀 아쉬운데 힘을 좀 씁니다. 그래도 옆으로 애가 째기 때문에 이리 당겨야 되거든요. 휨새는 안 보일 거라. 감시. 아까보다 조금 낫네.
손순자 피엘엘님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승계량 알삼에스님이 축하요.
감사합니다.
감시 낚는 게 학꽁치 낚는 것보다 더 쉬운데.
구워 먹게 버리지 마요.
<laughs> 자, 구워 드세요.
한 거 아닙니다.
먹을 만치 남기고 나머지는 나눔합니다. 씨알 좋네요.